보증금 전혀 없이 무보증금으로도 입주하실 수 있는 곳이에요. 고령자 전용주택은 큰 평형이 잘 나오지 않는데요. 1인 가구는 국민임대주택이나 다른 공공임대주택 같은 경우에는 40제곱미터 이하만 신청 가능해서 집이 좀 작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1인 가구도 오늘은 방 2개, 방 3개로 시중 시세 40% 수준으로 임대료를 저렴하게 거주하실 수 있는 곳을 안내 드릴게요. 특히 고령자분들이 인터넷 사용이 익숙치 않다 보니 정보를 얻기가 많이 힘드시죠? 저 복지누리와 함께 하신다면 좀 더 쾌적한 환경에서 저렴한 주거비로 안정적으로 거주하실 수 있으니 혜택 꼭 받아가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도움되는 좋은 주거 복지 정책 알려드리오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복지누리입니다. 온 국민이 내 집 마련하고 월세 부담을 더는 그날까지 복지누리가 도움드릴게요. 솔직히 주거가 안정되어야 뭔가 마음이 편하잖아요. 그리고 지금 거주하고 계신 곳에 오래 사셨다면 반경 내에 내 생활권이잖아요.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주위의 친구분들, 또 가족, 다니던 교회, 병원이 있을 테고 또 생활하시던 곳에 짐도 많아 옮기기가 쉽진 않죠. 오늘 내용은 지금 살고 계신 지역에 지원하는 거라 타 지역으로 이동하지 않아도 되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지금 많은 월세나 전세금을 주고 계시다면 조금 더 저렴하고 쾌적한 환경으로 옮길 수도 있는 기회입니다. 주거 복지도 알아야 누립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꼭 도전해 보시기 바랄게요. 혹시나 탈락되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않고 복지누리랑 함께 하시면 꼭 당첨되실 거예요. 오늘 안내 드릴 곳은요, 고령자 매입 임대주택인데요. 먼저 이 매입 임대주택이란 LH에서 매입주택 공고를 내요. 그럼 집주인이 LH에 집을 팔겠다는 신청서를 내면 공사에서 그 중에 이런저런 조건을 보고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되면 그 집을 사서 수리를 해서 임차인에게 시세보다 저렴하게 인도해 주는 거예요. 이 임대주택은 LH에서 리모델링을 해서 임대를 놓기에 깨끗하고요. 이번 매입 임대주택 입주 자격은요, 만 65세 이상 고령자만 신청 가능하세요. 또한 구리시에 거주하시는 분으로 총 60세대 모집하고요. 보증금이 전혀 없어도 걱정하지 마세요. 보증금 전액을 임대료로 전환하고 전환된 임대료는 주거급여로 지원도 가능하세요. 주거급여 받는 방법이 궁금하시면 댓글 영상 참고하세요. 구리시에 거주하시는 분으로 전용면적 50제곱미터 이하 주택으로 1인에서 2인 가구나 3인 가구도 신청하실 수 있고요. 주민등록상 세대 모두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셔야 해요. 신청 접수는 9월 21일에서 2일까지고 거주하시는 곳 주민센터죠. 행정복지센터에서 접수하실 수 있으니 체크해 두세요. 입주 순위는요. 1순위는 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 지원 대상 한부모 가족, 가구원 수별 월 평균 소득 70% 이하 장애인이고, 2순위는 가구원 수별 월 평균 소득 50% 이하와 가구원 수별 월 평균 소득 100% 이하 장애인이세요. 소득 기준은 70% 이하인 장애인의 2인 가구라면 400만 원 이하이시고 100% 이하의 장애인이시면 550만 원 이하시면 되세요. 그럼 자산 기준은 어떻게 되느냐? 여기에서 자산은 부동산, 자동차, 금융재산, 기타 자산을 다 더한 것에서 부채를 뺀 금액이거든요. 이 금액이 2억 5,500만 원을 넘으면 안 되는데 이게 세대 구성원 전원의 합산 금액을 말해요. 자동차 가액은 총 자산과 별도로 또 추가 관리되는데 개별 자동차 가액은 3,683만 원 이하시면 되고요. 제일 궁금한 부분이 임대 조건이실 텐데요. 여기에서 월 임대료와 임대 보증금을 세입자가 약간 조정하실 수 있어요. 만약 월 임대료를 저렴하게 하고 싶다 하면 월 임대료 10,000원당 임대 보증금이 180만 원이니까 이에 따라서 조정하시면 돼요. 만약 난 보증금이 좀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은 보증금 345만 원당 월 임대료가 10,000원이니까 임대보증금을 낮춰서 월 임대료로 전환하실 수도 있고요. 이걸 자기에게 유리한 쪽으로 계산해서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생계급여자이면서 주거급여 수급자분들은 보증금 없이도 입주가 가능한 곳이 이 매입 임대주택인데요. 이곳은 보증금 전액을 임대료로 전환하고 전환된 임대료는 주거급여로 공사에서 주는 거죠. 매입 임대주택의 임대 금액은 20년간 계속 같은 금액이 아니라 재계약할 때마다 인상될 수 있어요. 이게 방금 말씀드린 전환 이율도 좀 달라질 수 있고요. 또 몇 년 전부터 LH에서는 건물 청소와 같은 건물 관리를 외주를 주고 있어서 매달 관리비가 어느 정도 나간다는 것은 참고해 주세요. 이 매입 임대주택은요, 주민센터 방문해서 접수하시면 되고, 접수를 하셨으면 공사에서 쭉 심사를 할 텐데 만약 자격 조건이 안 맞았다 하는 경우에는 입주 희망자가 소명하실 수도 있어요. 그 다음 공사에서 당첨자를 발표할 텐데 이때 예비자 순번을 2배에서 4배까지 발표해요. 그래서 계약하기로 한 분이 계약을 포기한다던가 하면 예비자 순대로 들어가실 수 있죠. 그렇게 해서 자신의 차례가 됐다 하면 공사와 임대차 계약을 하고 입주자는 잔금을 납부한 다음 계약일로부터 2달 이내에 입주하시면 돼요.
신청 서류는 유형에 따라 다른데 필수 서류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아요. 매입, 임대, 공급 신청서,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3자 제공 동의서, 신청자의 주민등록 등 초본 이렇게 되고요. 경우에 따라서 가족관계 증명서, 혼인관계 증명서나 임신진단서, 수급자 증명서, 장애인 증명서 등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오늘은 고령자 매입 임대주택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필요한 분에게 공유해 주시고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